하여튼 치킨볶이 맞은편에 빙수집에 갑니다. 여기가 괴물빙수라고. 뭐 신호 바뀐다. 힘들어. 아, 토할 것 같아.
아, 쏠리잖아, 그 때문에.
아, 토할 것 같아. 괜히 뛰었다. 하여튼 근데 이게 지금 빙수 당연히 하겠지? 이 지금 이제 칠월인데?
삼십오 도인데 해야지.
아, 괴물빙수 있다. 있다네.
괴물 여친 빙수는 뭐예요? 아, 저건가?
아, 어, 그럼 괴물 여친 빙 둘이 먹기 안 부족해요? 괴물 빙수는 둘이 먹기 많아요? 많고. 그러면 괴물 여친 빙수 주세요. 이게 웃긴 게 괴물 빙수, 괴물 여친 빙수에 괴물 새끼 빙수도 있어. 그 반반 빙수. 반반 빙수 시켰어도 되겠다. 하지만 이 괴물 빙수를 보여드리... 아, 그러려면 우리가 큰 걸 시켰어야 됐네.
크게 찍자.
너 아까부터 되게 머리 쓴다. 떡볶이 다 먹은 척한다 그러고. 네, 감사합니다. 와우. 야, 커 보이게 알지? 커 보이게.
앞으로 좀 내밀어. 팔을 쓰면 내밀어. 그렇지.
<laughs>
<laughs> 진짜 사기다. <laughs> 인정?
인정. 사기 인정. 사실 리얼 팩트는 그냥 뭐 친구다. 와, 야, 홈런볼 들었다. 대박. 어, 이거 일단 하나 먹고 시작할게. 헉, 어머.
눈까시. 와, 초코 냄새 진동한다.
음. 초코칩 쿠키 이거 알지? 갈색 봉지.
아, 아, 아.
초코칩 쿠키랑 첵스랑 이게 뭐지?
초, 초코파이인가 이거?
이거는 까메오 그거 들었고 초코파이 넣어준다 했어.
어,
초코파이도 있고 밑에 시리얼 있고 바닐라 아이스크림, 아몬드는 아주 조금.
어.
아, 왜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다냐? 아, 얼음은 그냥 얼음이에요.
그냥 그 얼음 가는 기계로 갈아넣은 그거.
안에 제티 같은 초코 가루 넣어놓고. 아, 진짜 과자값만 삼천 원 이상 나오겠다. 떡볶이 먹어서 배부름과 디저트는 상관이 없는 건데 내가 너무 괜한 걱정을 했네. 아씨,
왜?
기분 나빠.
왜?
아, 먹고 있는데 기분 나쁘게 책 제목 싫어하다. 보면서 먹을 거다.
좋은 점이 있노. 우유를 못 먹는데 초코우유 맛이 나서.
아, 우유 진짜 조금 넣었다. 사람 댓글 못 봤나? 왜 이렇게 못 먹는 게 많으시냐고.
나 두 개 못 먹는데. <laughs>
아, 이거 두 개 내가 크지? 우유랑. 오이는 솔직히 별로 안 큰데.
우유 못 먹는 사람은 근데 많은데. 오이보다 더 많은데.
아, 그래?
니가 내 혼내니까 시청자들도 내 혼내잖아. <laughs> 못 먹는 거 항상.
난 혼내잖아. 그냥 구박했을 뿐이지. 이런 초코칩 쿠키들도 눅눅해질 법도 한데 차가운 데 있어서 그런지 안 눅눅해져.
더 딱딱해졌어.
응.
그리고 초코파이 마시멜로 딱딱해져서 쫄깃쫄깃하더라.
응.
사랑하기 전에 알아야 할 모든 것.
뭐 얼마나 대단한 거 알려주나 보자. 여자 생활 백서 시즌 투. 사랑하기 전에 알아야 할 모든 것.
이 남자 만나 말어.
이 남자 만나 말어. 아직도 남자를 모르는 여자들을 위한 좋은 남자 가려내는 기술. 야, 씨, 이거 이런 거가 다 맞았으면은 이 세상 연애 뭐하는 사람 어딨노? 딱 펼쳤는데 그의 자동차가 그와 어울리는지 알아보라. 스포츠카 타는 남자 대 소형차 타는 남자래.
차 없으면 어떡하지 남자가.
근데 이걸 무슨 비, 비교의 기준으로 삼는다는 자체 웃기지 않나? 스포츠카를 타도 좋은 남자, 연봉 일억의 경제력, 스포츠카를 가졌다면 집에 세단 한 대쯤은 갖고 있어야. 소형차를 타도 돋보이는 남자, 고급 레스토랑에서의 발레 파킹, 주차 도우미 무시해도 아랑곳하지 않는 경쾌함.
약간 자신의 희망사항을 적은 것 같아.
남자들의 얼굴에 흔들리지 말라는 거. 뒤에 팁에 잘생긴 남자를 만날 때 잊지 말 것. 일 번, 그 남자의 과거를 묻지 마라. 두 번째가 이 책 진짜 쓰레기다. 세 번에 한 번은 참아란 거야. 보고 싶을 때, 팔짱 끼고 싶을 때, 뭐 필살 애교를 날리고 싶을 때, 먼저 전화하고 싶을 때, 이럴 때마다 먼저 앵기지 말 것이래. 앵긴다라는 표현 자체가 미친 것 같고, 잘생긴 남자의 약점은 섬세함이 결여된 무심함이래. 머리를 써서 비싸게 굴수록 그가 더 안달할 거라고. 개소리하고 있네 진짜. 이분 뭐 하시는 분이지? 영문학을 전공하셨대.
이거 혹시 번역본이야?
아니, 쓴 책인데?
아,
한국인인데? 아니 진짜 어떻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지? 내가 확신한다. 내가 이 여자보다 연애 많이 해봤다. 이 여자 지금 사십이 넘었다고 하는데 내가 이 여자보다는 잘하지 싶다. 저런 말도 안 되는 책 보고 이상한 거 배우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 말도 안 되는 연애 백서만 안 읽었었어도 기, 아니 기분 좋게 지금 어, 갈 수 있었는데요.
<laughs> 이걸로 시간 다 때웠어.
연애는 이렇게 책으로 보고 배우시면 안 됩니다. 해봐야 되는 거지. 빙수는 여기서 끝.